참, 검자루 이거 하나 남는 거 있잖아요. 열어서 이 안에 이렇게 쏙 넣어서 보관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옥스포드 타운 건축 시리즈를 갖고 왔습니다. 근처에 있는 다이소 갔다가 이게 이순신 동상이라는 옥스포드 상품이 나와서 한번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8세 이상부터 조립하라고 하고 42piece, 그러니까 42개의 조각이 들어있다고 하고요. Made in Korea, 국산 제품이죠. 근데 상자 크기에 비해 안에는 좀 가벼운 편이에요. 상자 밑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개봉해 볼게요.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냥 상자 크기를 절반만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부피만 차지하네요. 설명서는 카탈로그처럼 크게 되어 있네요. 레고 피규어처럼 이렇게 완제품 들어있는 게 아니라 거의 뭐 다 조립해야 되는데요. 손에다 팔 끼우고 어깨 조립하고 골반 조립하고요. 진정한 조립식 피규어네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칼과 칼집은 이렇게 두 자루씩 있는데 칼 모양도 다르네요. 와, 칼 손잡이 길이가 다르구나. 여기 문양도 있어요. 손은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네요. 손은 조립이 되어 있고 팔을 끼워야 되네요. 팔을 끼워야 되는데 어디가 앞이야? 저렴해서 이게 직접 조립하라고 했나봐요. 인건비 아끼려고. 골반 조립되어 있는데? 어느 정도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갑옷을 입히고 관절이 되게 부드럽게 잘 움직이고 있어요. 예, 칼자루를 쥐어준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블럭 수가 좀 많은 편이긴 해요. 받침대 조립은 시간이 걸리니까 바로 스킵을 할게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순신 동상. 검 같은 경우는 손잡이가 긴 거 하나 이렇게 여유분이 있고요. 조립하고 나니까 이 작은 부품들은 이렇게 여유분이 없이 딱 맞게 들어갔습니다. 불량률 제로에 가깝다 이거죠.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이고요. 거북선 머리는 이렇게 조형으로 깔끔하게 만들어 놨고요. 대신에 몸체는 이렇게 블럭으로만 간소하게 표현했어요. 이거 빼서 투구는 이렇게 부드럽게 잘 끼고 빠지고요. 팔다리 가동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잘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레고와는 좀 약간 느낌이 확실히 다르죠? 칼이 칼집에서 이렇게 빠지는데 잘 부드럽게 잘 빠집니다. 그리고 딱 끼면은 고정이 잘 되고요. 예, 흔들어도 빠지지 않습니다. 검을 쥐어준 모습은 이렇게. 옥스포드에서 나오는 이렇게 이순신 동상 3,000원에 구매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고요. 여러가지 상품이 있었는데 저는 이것만 가장 끌린 것 같아요. 능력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동상 하나 세우고 광화문 광장처럼 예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